하나님, 오늘 이 밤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중요한 언약을 허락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직분을 맡았고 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기준과 또 축복이 무엇임을 알아서 감독 장로로 또 집사로 또 그리스도 예수의 몸된 교회의 한 지체와 성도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세밀하게 붙들어 주시고 말씀을 잘 배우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성숙해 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밤에 함께 나눌 말씀은 감독 혹 장로와 집사의 자격에 대한 디모데전서 3장 1절로 16절까지 디모데전서 3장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자면 약 2000년 전에 이 말씀과 이 자격이 너무나 먼 옛날 이야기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금방 읽었던 이 말씀을 보면 한 사람이 한 가정과 교회의 역할과 또 의무를 감당해 가는 그것이 너무나도 귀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그에게 마땅히 주어진 자격과 그리고 그 조건들이 있었고, 또한 그 자격과 조건들을 잘 갖춘 사람은 한 가정의 가장이나 한 가정의 어머니로서 역할들을 잘 해나가는 사람들이고, 동시에 그리스도 예수의 몸된 교회의 연약한 심령들과 또 외인들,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올무와 그들에게 틈을 주지 않는 귀한 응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우리가 교회 직분을 받고 혹은 우리가 어떤 한 조직의 가정에서 각각 역할을 맡을 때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감독과 또 집사의 직분을 줌에 있어서 또 가장 중요한 하나의 원리가 뭐였냐면 1절에 보면 미쁘다 이 말이요. 이 말하는 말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낸 바울의 이 증거는 신실하고 확실하다는 겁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선하신 하나님, 참으로 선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당신의 자녀들에게 또 그 직분을 맡은 자들에게 그 선한 일을 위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해서 내가 기쁘게 나의 자아 성취를 위해서 내가 세상에 봉사하고 세상에 내 이름을 내고 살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의 그 일을 교회와 현장과 가정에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으로서의 우리의 정체성이고 우리가 반드시 누리고 확인하고 고백해야 될, 그리고 실천해야 될 우리 축복된 의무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감독, 장로와 집사의 자격. 그렇죠. 감독, 지금 뭐 바꿔서 장로라 할 수 있는 그 감독과 집사의 자격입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 이유 있는 자격 혹은 갖춰야 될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기 힘든 대학이 어딥니까? 예, 서울대학이죠. 그만큼 경쟁이 치열한데 요즘에는 의대가 또 높다고 합니다. 의대에 들어간다, 서울대학에 들어간다 라고 할 때는 여러분 무엇을 봅니까? 내가 가고 싶다고 해서 무조건 갈 수 있습니까? 아니죠. 시험도 치고 내신도 받고 혹은 수능도 치고 면접도 하고 그 전형에 맞는 자격을 갖추어서 지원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그 자격을 통과해야지 그 의대도 가든지 대학을 가든지 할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현장에 내가 그 이름에 맞는 그 직분에 맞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가능하도록 하는 자격과 그리고 갖춰야 될 배경이라는 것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서론적인 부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영적인 지도력과 신앙적인 계승을 위한 믿음의 고백. 좀 어려운 말로 했는데 쉽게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지금 바울이 나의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나 또 본인에게 주어진 그 역할을 하는 교회에 나이가 어린데 나보다 나이가 많은 성도님들과 또 직분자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나는 어떻게 감당을 하고 목회를 할까 고민할 수 있는데 그 나의 나이가 어리다는 것, 내가 경험이 적다는 것, 그것 때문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이 영적인 지도력이 믿음과 언약의 유산으로 계승되어지고 전달되어지면서 또한 나도 부족한 나이지만 이런 부족한 나를 불러서 세우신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와 계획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갖추어가고 또 고백해가고 또 함께 한 몸 된 그리스도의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아서 그 교회를 개척하기도 하고 또 순회하면서 각각의 각각의 현장과 만남과 사건 가운데 힘쓰고 또 그 힘쓴 것에 따른 열매들도 풍성하게 거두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바울이 나이가 많았고 이제 차세대 지도자로서 일어나는 젊은 디모데가 혹시라도 연약할 수 있고 혹시 이 연소함, 젊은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연륜이 있는 사람들이 잘 따르지 않을까, 또 반대로 그것 때문에 디모데가 넘어질까 염려하는 마음과 그리고 인생의 증거를 가지고 이 영적인 지도력을 전달하는 것, 또한 그것을 훈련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의 구체적인 것을 가지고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는 것입니다.
차세대 지도자로 위임을 받은 디모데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더 든든하게 세워가기 위한 지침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보세요. 바울과 디모데가 영적으로 소통을 하고 그 언약적인 계승을 하게 되죠. 그 중심에 뭐냐면 바울은 내가 깨달은 내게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셔 하신 그 말씀과 인생 전체를 보면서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내가 깨닫고 누렸던 그 모든 것들을 전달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제자 디모데에게 교회를 위해 필요한 직분자들을 세울 것을, 그리고 그 직분자를 세울 때 어떤 사람을 세울 것인가, 나하고 편한 사람, 내가 친한 사람, 내 말을 잘 듣는 사람, 혹은 돈이 많은 사람, 혹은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이러이러이러한 사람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세우라고 고백을 하고 그렇게 증거를 하는 것입니다. 교회만이 아니라 모든 조직에서도 우리가 학교에 가든지 우리가 어떤 동호회를 들든지 앞으로 우리 직장에 가든지 어느 현장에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영적인 지도력과 영적인 영권을 가지고 그들을 섬기면서 살려야 될 우리는 각각의 미션이 있고 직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의무적이면서도 축복이 되는 것이죠. 아무리 낭중지추란 말이 있죠. 내 주머니 속의 바늘처럼 표나지 않고 표내지 않아도 그러나 드러나고 밝히 드러나고 알게 되는 것이 뭐냐면 그리스도인이란 겁니다. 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고 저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고 저 사람은 뭔가 다른데 생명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는 그런 사람들로 자격들로 저와 여러분이 확인해야 됩니다. 본론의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빼어난 지도자들의 습관. 그렇죠. 자, 습관이라고 말하지만 이게 바꾸어서 구체적으로 하면 구체적으로 습관으로 그 사람들이 분위기가 있고 뉘앙스가 있고 그 사람의 행동 습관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의 행동 습관이 뭐냐? 자격과 조건들이에요. 왜? 아, 저 사람은 집사님답다. 저 사람은 장로님답다. 저 사람은 목회자답다. 아, 저 사람은 정말로 성실한 학생이네. 아, 잘 가리키는 선생님이네. 라고 우리가 말을 할 때는 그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행동의 결과와 그리고 그 보여지는 분위기와 느껴지는 모든 느낌들을 다 합의해보고 또 잘 확인해보면 드러나게 되고 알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절부터 7절까지면 누구냐면 성경에서 증언하는 증거하는 감독, 장로는 어떤 사람들로 세워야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또 디모데전서 3장 8절부터 13절까지 보면 이 성경에서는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교회 보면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또 안수지 집사님도 계시고 또 서리 집사님이라고 해서 이 정치적인 조직과 또 성경에서 세운 직분과 그 비슷하게 교회에서 또 각각의 위임을 해서 직분자들을 세웁니다. 자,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장로 감독과 그리고 집사의 역할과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1절에 읽었던 것처럼 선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들을 교회 안에서와 교회 밖에서 공의 잘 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장로 감독은 다스리고 치리하고 또 감독한다고 말하죠. 그걸 하나씩 하나씩 확인하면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중요한 방향과 그 일들을 결정하고 확인하는 사람들입니다. 또 집사님들은 주로 실제적인 일들을 하는 거죠. 맡겨준 사역을 실제로 몸과 마음과 현장에서 부대끼면서 연약한 사람들을 돕기도 하고요. 또 몸으로 움직이기도 하고 돌아보는 사람들. 이렇게 가르침과 또 치리와 판단에 대한 장로님들의 감독들의 역할이 있는가 하면 실제로 손이 안 가는 그 구석구석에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움직이는 집사님들, 그들이 모든 성도님들과 모든 후대들과 자녀들을 위해서 보이지 않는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더욱더 원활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장로님이 장로님의 역할을 하고 집사님이 집사님의 역할을 하고 각각 성도가 부족하고 아는 것이 적지만 점점 말씀을 깨달아가고 또 배워가고 그 말씀을 실천해가면서 아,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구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몸된 교회는 이렇구나. 그렇구나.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건물 예배당이 아니라 이 지체들이 모였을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우리 가운데 주가 되시고 역사하시는구나. 이것을 결국 동역자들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 자, 감독, 장로의 직분을 얻으려 하는 목적이 뭐냐? 선한 일을 사모한다는 것을 3장 1절에 봤습니다. 그렇다면 이 선한 일을 도모하고 사모하고 그것을 이루고 그걸 확인해가는 감독들의 자격이 뭐냐라고 할 때 3장 2절부터 5절까지 말합니다. 자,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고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 대접과 가르치기를 잘한다. 반대로 말해서는 뭡니까? 이렇게 반대로 하는 사람은 그 자격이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가족만 알고 우리 교회만 알고 나그네 대접하기를 못한다고 한다면 그 세상의 빛과 소금되는 영향력을 미칠 수 없고 또 가르치기를 잘하지 못하면 사실 지도자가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잘 가르치는 것, 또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그 증거를, 증언들을 나타내고 또 신중하고 단정하지 못하면 많은 사람들의 지탄의 대상이 되고 또 그로 말미암아 큰 분란들이 일어나죠. 그래서 저 사람을 볼 때 도저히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한다면 그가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더 마이너스가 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허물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한 아내의 남편으로서 절제하면서 그 가정을 다스릴 수 있고 책망할 것이 없어서 그가 하나님 앞에 순전하게 불의를 탐하거나 내 고집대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 저 사람은 하나님께 붙들림 받은 사람이고, 아, 겸손하면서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겠구나라는 그 고백들이 보여지는 것이죠. 또 구체적인 예들이 나옵니다. 구체적인 예들이 3절, 4절로 나오는데 술을 즐기지 않고, 그럼 반대로 술을 즐기면 어떻게 됩니까? 술을 즐기면 절제가 안 돼요. 신중하지도 못하고 또 단정할 수도 없어요. 또 구타하지 않고 관용하며, 사람을 때리거나 구타하는 사람들이 그 가정을 잘 다스리거나 혹은 가르치거나 혹은 나그네를 대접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관용하며 다투지 않고 돈을 사랑하지 않음. 근데 지금 세상은 좀 반대로 가죠. 예, 돈을 벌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조금 어떻게 해도 돼. 제가 최근에 만난 작가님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그분은 이제 드라마 작가도 하고 뭐 다큐멘터리 작가도 글도 쓰는데 이제 그런 이제 아카데미 같은데 글을 배우거나 할 때 요즘에 나오는 그 큰 흐름은 뭐냐면 과거에는 권성징악해서 악을 선으로 악을 이긴다. 성경적인 메시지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의 메시지는 뭔지 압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너무 뻔해서 드라마나 다른 작품을 안 본다 그럽니다. 요즘에는 뭐냐면 악으로 악을 이기는 겁니다. 아주 나쁜 악을 이기기 위해서 나도 조금 악해도 그게 가능하다는, 그게 더 현실적이라는 거죠. 뭐 여러분 더 글로리 같은 영화 보면 여러분이 볼 아마 그건 아니겠지만 그런 짤이나 이런 요약 같은 데 보면 복수라는 거죠. 근데 복수라는 것은 어떤 겁니까? 악의죠. 용서가 아니고 복수하기 위해서 이를 꽉 물고 노력하고 참아서 결국에는 반드시 내가 승리하겠다 이렇게 돼 보면, 그러면 그걸 위해서 사람을 위협하기도 하고 아까 말한 폭력도 또 분란도 또 큰 살인도, 왜냐하면 그 나쁜 악을 하기 위해서 나도 악으로 이긴다. 현실적이라 하지만 근데 과연 그것이 진정한 해결책이 되냐면, 왜냐하면 또 다른 복수를 낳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악으로 악을 이기는 것은 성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술을 즐기지 않고 구타하지 않고 관용하며 다투지 않고 돈을 사랑하지 않음. 돈은요, 사용하고 나누고, 그리고 돈은 신중하게 잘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근데 돈 자체를 사랑하게 되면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것이죠. 자, 같이 연결되지만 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감독에게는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기 집을 잘 다스리고 자녀들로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이다. 가정과 교회가 연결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거냐면 내가 가정생활을 잘한다 아니라 장로님을 통해서 보면 그 장로가 각각의 감독이 자신의 가정을 잘 다스려서 그 증거가 뭐냐면 자녀들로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것. 여러분이 막 멋대고 이러면 <laughs> 사실 목회자의 자격도 없고 장로의 자격도 없다. 왜? 그 가정을 다스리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피도 섞이지 않는 이 그리스도 예수로 거듭난 이 교회를 다스리겠냐. 이렇게 확장되어지는 것이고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 부모와 자녀 간의 영적인 교통도 중요하고 그 신뢰가 중요하고 그 메시지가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감독의 자격 중에 주의할 점이 뭐냐면 6절 7절에 나오는데 3번에 가로 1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새로 입교한 자는 교만하여져서 마귀의 정죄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실수할 수 있는 겁니다. 왜 주의하냐면 엄청 똑똑한 박사님이 오셨어요. 큰 재벌이 왔어요. 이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교회는 오래 다녔지만 무능하거나 능력이 좀 부족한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는 이 사람은 세상에 다 알아주고 지식도 많고 성공한 사람이니까 말도 빨리 알아듣고 센스도 좋아요. 그러면 영향력이 크니까 우리가 자칫 믿은 지 얼마 안 됐지만 그 사람을 장로로 세우자라고 다른 사람이 다 박수치고 투표했을 때는 진짜 표가 제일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어떻게 말하냐면 새로 입교한 자는 하지 말라. 그 사람의 능력이 출중한다 할지라도 그가 교만하여져서 마귀의 정죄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뿌리가 얕고 그리고 깊지 않으면 항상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을 신뢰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사람을 오래 두고 보면서 이런저런 환난과 시험을 겪어가면서 뿌리가 깊게 나 자신을 의지하는 거고 나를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부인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결국 내가 아무리 많은 배경과 지식과 돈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교회를 교회되게 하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라 라고 고백할 때까지 그 시간표란 것은 가치 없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필요한 시간표고 또한 그 사람의 증거가 뭐냐면 우리끼리만 다 인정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3번에 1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여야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 염려를 없앨 수 있음. 자, 요즘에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좀 있으면 국회의원 투표를 합니다. 선거를 합니다. 총선이라고 하죠. 그 가운데 한 5년 전에, 10년 전에 내가 무슨 그냥 쉽게 유튜버에서 말했던 말 때문에 떨어질 사람이 있어요.
음주운전했던 것 때문에 딱 잘리는 사람이 있어요. 뭔가 내가 실수했던 그때는 뭐 다 그렇게 하는데 하고 지나쳤는데 막상 그게 드러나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공격의 대상이 되고 비방의 대상이 돼요. 그러면 아, 그건 내 조금의 실수고 나는 원래 그렇지 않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결국 그 죄가, 그 약점이 드러나면 결국 그 사람 말을 신뢰해 줄까요, 아닐까요? 자신만 신뢰해 주는 게 아니라 그 가치 있는 당이나 가치 있는 사람들까지 아니 저런 사람하고 같이 있냐 하면서 신뢰를 잃어버려요. 마찬가지로 내가 실수를 하고 내가 흔들리고 우리가 넘어지면 그냥 나만 넘어진 것이 아니라 몸된 교회와 이 가족들과 같은 형제 자매들에게 또한 누가 되는 거죠. 그리스도 앞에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그런 결과가 드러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자격자로 봤을 때는 뭐냐면 아, 이 사람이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준 그 일을 끝까지 붙들고 지속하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깨달아서 분명하게 지혜롭게 할 수 있을 만한 지적인 정서적인 그런 능력이 필요해요. 그 필요한 것과 동시에 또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오래 두고 보고 동시에 외인, 우리를 틈을 잡고 흔들려가는 마귀의 올무에 빠지지 않도록 늘 삼가고 경계할 수 있는 사람. 쉽게 말해서 뭡니까? 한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붙들림 받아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증거가 어떻게 가정을 통해서 드러나고 자녀들을 통해서 드러나기 때문에 결국 저와 여러분이 우리 가정에서부터 하나하나에 쌓아나가야 될 중요한 내용이다라는 것을 알고, 동시에 디모데전서 3장 8절부터 13절까지에 있는 집사님들의 자격에 대해서도 보겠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왜냐하면 이분들은 실제로 그 현장에 부딪히면서 구체적인 일들을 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 1번에 보면 자 나옵니다. 따라합시다. 말, 술, 욕심, 판단.
말, 술, 욕심, 판단.
그렇죠? 말은 막 정중하게 해야 되지 막 그냥 쉽게 쉽게 하고 막 장난처럼 농담처럼 하면 그 사람이 정작 중요할 때 고백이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또 일구이언이 뭡니까? 한 입으로 두 마디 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 친구들하고 생활을 하거나 또 다른 사람들 대화할 때 나중에 크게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이 사람한테는 이런 말하고 저 사람한테는 저런 말하고 그 사람은 듣기 좋은 말을 하고 또 이때는 저 친구 없을 때는 <laughs> 저 친구 뒷담화하고 이 친구 없을 때는 또 그 나중에 이게 다 드러나게 되면 이게 곤혹스럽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말이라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해요. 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중하게 하라고 말을 했고, 그래서 일구이원하지 않도록, 그래서 신중하게 하고 사람이 있든 없든 분명하게 하는 것. 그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그 말의 힘과 권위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고, 술은 뭐과 연결되겠습니까? 타락과 방탕과 그리고 여러 가지 우리의 감정적인 부분들이 혼탁해지는 것과 연결되는 것이고, 또한 욕심, 더러운 이익을 탐하게 되면 그것이 곧 뭐라 했습니까? 우상숭배가 되는 것이죠. 이것을 판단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말, 술, 그리고 이익, 욕심. 이것이 그냥 이렇게 단어로는 그랬겠다 싶지만 교묘하게 다른 모습을 딱 가장해서 우리에게 유혹으로 다가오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로 시험 중에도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한다. 이것이 뭡니까? 집사님으로서의 정체성입니다. 9절 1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9절 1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그렇죠. 이게 확인해 가는 과정이 있는 것이죠. 아, 이 사람이 정말로 말과 또 타락하는 술과 그리고 여러 가지 유혹들과 또 많은 욕심이 없는가라는 것을 그 사람을 세우기 전에 시험해 보는 것이죠. 테스트하고 그걸 통과한 자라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한번 세우고 세운 다음에 다시 그 직을 뺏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신중하게 신중하게 우리가 그렇게 그 자격들을 갖춰가고 같이 함께 맞춰가야 될, 또 동의해 가야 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또 여자 집사님들에게서도 말합니다. 11절 보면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그래서 정숙하고 모함하지 않도록, 진짜 뒷담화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남자다 여자다 구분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남녀 모두 다 하나님께 쓰임 받아야 되고 말과 행동과 그 중심이 하나님께 깨끗한 양심으로 붙들림 받는 사람들. 그러면 여러분이 뭡니까? 그냥 교회에서 집사, 그 교회에서 장로의 직분을 준다고 받는 것이 아니라 저와 부단히 앞으로 우리가 자라가고 우리가 시간을 두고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몸된 교회를 각각 이루어가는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역할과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사모하는 마음으로 될 수 있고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하고 성장케 되어지는 게 되는 것이죠. 12절 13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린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장로님과 동일하죠. 가정을 잘 다스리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 동일하고 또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이것이 아름다운 지위라는 것이죠.
누구에게 드러내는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너무 아름다운 지위예요. 왜 그렇습니까? 선한 일을 하고 그 자신이 영적으로 성숙하고 수많은 연약한 심령들을 도울 수 있는 아름다운 지위고, 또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어가는 거죠. 결국 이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해 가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점점점 점점점 믿음이 큰 담력으로 커가고 그 믿음을 굳건하게 든든하게 세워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역할을 감당해가고 사역을 감당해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하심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그 일에 증거들을 확인해 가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더욱더 영적으로나 육신적으로나 성장할 수 있겠습니다. 자, 결론 맺겠습니다. 결론 제목 읽어봅시다. 우리 교회에 가장 필요한 부분은 무엇입니까? 자, 14절부터 16절입니다. 이 중요한 구절입니다. 결론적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이 교회를 세워가는 거죠. 16절 시작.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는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올려지셨느니라. 결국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고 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장로님이 잘한다고 교회가 잘 되고 집사님이 잘한다고 교회가 잘 되고 좋죠. 근데 그것이 핵심과 그것이 기반은 아닙니다. 결국 우리가 부족해도 그리스도의 교회이고 하나님의 교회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연약한 심령들을 통해서 각각의 필요한 사람들을 세워서 당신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결론의 1번 읽겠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소유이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주인이 되셔야만 합니다. 자, 2번 교회가 성숙하고 성장하려면 훌륭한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다만 최고의 능력 있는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성도들과 교회를 위하여 순복하는 자여야 됩니다. 순종하고 순복한다는 뭡니까? 순종하면서 복종한다는 겁니다. 내 욕심이 있고 내 경험이 있고 내 모든 것이 있는데 그걸 교회 앞에서 성도 앞에서 내려놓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우리가 복음이라는 생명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딱 앞에 놓고 봤을 때는 교회를 위해서 살아갈 때는 자기 확신이 아닙니다. 자기 부인입니다.
자기 자신을 확신해라고 합니다. 세상은 네가 긍정적으로 자기를 확신해야지 성공한다, 자신감 있어야 된다 하지만 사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내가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를 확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 자신을 부인하면 부인할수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붙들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숙하고 더욱 성장하여 몸된 그리스도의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여러분 도전하시고 집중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이 모든 자격과 주의점들이 내가 잘하면 되고 못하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께 부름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난 자는 결국 이렇게 성장해가고 이렇게 성숙해 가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인생의 여정이 표현된 것이지 저와 여러분이 힘을 써서 쟁취하고 얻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됩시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됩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증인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우는 증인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가장 신실하고 미쁜 이 말입니다. 경건의 비밀을 분명하게 깨닫고 몸된 교회를 세우며 한 가정을 든든하게 세워가고 그 자녀들과 많은 동역자들을 세우고 또 도울 수 있는 그 손길들로 우리 각각의 직분자들로 성숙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단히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